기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래요. 우편으로 과세표준 신고서를 제출한 경우로서 통신일 부인이 찍히지 아니하였거나 분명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신고서가 도달한 날에 신고된 것으로 본다. 맞습니까? 어떻게 하죠? 통상 걸리는 우송일수를 감안해서 발송한 날로 인정되는 날 신고된 걸로 보는 거죠. 그래서 기역 틀렸고요. 니은 신고 기한이나 납부 기한에 프로그램의 오류, 국세정보통신망 가동이 정지되어 전자신고 또는 전자납부를 할 수 없게 되는 경우에는 장애가 복구되어 신고 납부할 수 있게 된 날을 기한으로 한다 그랬으니까 틀렸네. 세 가지죠. 그죠? 어, 복구되어 신고할 수 있게 된 날의 다음 날이야. 복구, 신고 납부할 수 있게 된 날, 다음 날, 셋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 우리 죽는다 그랬습니다. 음, 그래서 동그라미 니은 틀렸고, 디귿 천재지변 등의 사유로 세법에서 규정하는 신고 또는 납부를 정해진 기가, 어, 기한까지 할 수 없다고 관할세무서장이 인정하는 경우에는 납세자의 신청이 없는 경우에도 그 기한을 연장할 수 있다. 납부기한 연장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납, 일반, 일반적인 기한 연장하고요. 다시 하겠습니다. 납부기한 연장이라고 제가 말씀을 미리 드려서 이게 잘못된 거야. 기한 연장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 일반적인 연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송달, 서류를 송달하는데 송달 지연 때문에 뭐를 연장해줘요? 납부기한을 연장해주는 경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기한 연장과 송달 지연에 따른 납부기한 연장 두 가지가 있다고. 송달 지연에 대한 거는 납부기한 연장만 해주는 거야. 그런데 요 일반적인 기한 연장은요, 세무서장이 직권에 의해서 이런 이런 사유가 있으면 연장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연장해 주는 경우가 있어. 직권에 의한 연장. 또 하나는요, 나 이런 이런 사유가 있습니다. 연장해 주세요. 그래서 신청에 의해서 연장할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 다 가능해. 우리 교재를 조금 찾아봅시다. 어, 제가 예상을 안 해가지고 <laughs> 그냥 설명으로 끝날 줄 알았는데, 예, 잠깐 보겠습니다. 이, 예, 이십이 페이지, 이십이 페이지. 어, 우리 그 서브노트도 기한연장 총칙에 있습니다. 총칙에. 그래서 한번 찾아보세요. 기한연장 이십이 페이지. 그리고 서브노트는 몇 페이지입니까? 십오 페이지, 십오 페이지. 예, 십오 페이지입니다. 자, 보세요. 크게 한번 틀을 봅시다. 틀을. 왁구를 그려봅시다. 기한연장은요, 크게 두 가지라 그랬죠. 거기 보니까 천재 등으로 인한 기한연장이 있죠. 한 장 넘겨보세요. 그 다음에 보니까 괄호 이번에 뭡니까? 송달 지연에 따라서 뭐를 연장해줘요? 납부기한을 연장해주는 거야. 틀이 이게 두 개가 있어. 그런데 앞에 천재 등으로 인한 기한 연장은요, 두 가지 방법으로 가능한 거죠.
결국 여러분들 빨간색 밑줄 쳤듯이 직권에 의해서 연장할 수가 있고요. 세무서장이. 그리고요, 납세자가 신청에 의해서 연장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죠? 음, 그래서 문제로 돌아옵니다. 문제로 돌아오셔서 지금 우리 문제에서는 천재, 지변 등의 사유로 세법에서 규정하는 신고 납부를 정해진 기한까지 할 수 없다고 관할 세무서장이 인정하는 경우에는 납세자의 신청이 없는 경우에도 그 기한을 연장할 수 있다. 뭐에 대한 설명일 것 같아요? 직권에 의한 연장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맞는 얘기야. 이게 둘 중에 하나만 가능하다 이렇게도 시험에 나요. 틀린 얘기지 그러면. 그지? 둘 다 가능한 거니까. 신청에 의해서만 연장할 수 있다. 직권에 의해서만 연장할 수 있다. 그러면 틀린 얘기야. 직권도 가능하고 신청, 신청도 가능하다는 얘기야. 자, 그 다음에 리을 보겠습니다. 국세기본법 또는 세법에서 규정하는 신고, 신청, 청구, 그 밖의 서류 제출, 통지, 납부 또는 징수에 관한 기한이 공휴일, 빨간 날, 토요일, 근로자의 날 제정에 관한 법률에 따른 근로자의 날일 때는 공휴일, 토요일, 근로자의 날에 다음 날을 기한으로 한다. 맞는 얘기죠? 자동 연장이죠. 그래서 틀린 거 기역, 니은 빼면 디귿, 리을인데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라 했으니까 기역, 니은이네요. 그죠? 자, 그런데 우리 교재 어, 책을 넘기기 전에, 문제집을 넘기기 전에 칠 번에 기역 문제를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우편으로 과세표준 신고서를 제출한 경우에 통신일 부인이 찍히지 아니하였거나 분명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신고서가 도달한 날에 신고된 것으로 본다. 이게 틀렸다 그랬죠. 통상 걸리는 우송일수를 감안해서 발송된 것으로 인정된 날에 서, 어, 신고가 된 걸로 봅니다. 자, 이거는 우리가 서류를 보낼 때 납세자가 과세관청에 서류를 보낼 수도 있고요. 이렇게 서류를 보낼 수 있고요. 과세관청에서 납세자한테 서류를 이렇게 보낼 수도 있죠. 그죠? 그런데 납세자가 과세관청에 서류를 보내는 걸 뭐라고 부른다 그랬죠? 제출이라고 불렀고요. 얘가 얘한테 서류 보내는 걸 뭐라고 불렀습니까? 송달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상대방한테 원래 의사를 표현할 때 의사 표현의 효력이 발생하는 시기는 도달주의죠. 도달주의입니다. 그래서 얘가 얘한테 보낸 거 얘가 받아야 되고 얘가 얘한테 보낸 거 받아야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얘의 기한의 이익이 상실돼 버리죠.
그래서 얘가요, 기한의 이익이 상실되는 몇몇 가지에 있어서는 도달주의 원칙의 예외를 적용하고 있는데 그 예외가 뭡니까? 첫 번째, 우편에 의한 과세표준 신고서 등의 제출이죠. 그래서 요거는요, 발신주의 특례입니다. 발신주의가 뭐예요? 통신일부인이 찍힌 날 신고된 걸로 보는 거죠. 그리고요, 불분명하면 통상 우송일수를 감안하는 겁니다. 그리고요, 두 번째가 뭐예요? 우편에 의해서 불복 청구하는 경우죠. 불복 청구하는 경우 같이 정리를 해봅시다. 교재를 보세요. 교재가 어디 있냐면 이십일 페이지, 이십일 페이지 있습니다. 세 번째가 뭐예요? 전자신고하는 경우죠. 그래서 이때는요, 도달주의의 예외의 특례를 적용해 주는 거야. 이때는. 그리고 우송일수를 감안해서 발송된 것으로 인정된다는 그 특례가 우편 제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서류를 송달합니다. 서류를 송달할 때는 원칙적인 송달 방법과 예외적인 송달 방법이 있죠. 그죠? 원칙적인 송달 방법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예외적인 송달 방법 한 가지가 있어요. 원칙이 불가능하면 예외로 가겠다는 거지. 자, 원칙적인 것 첫 번째 뭡니까? 가서 전달해 주는 거. 손에서 손으로 넘겨주는 거 교부, 교부 송달이죠. 두 번째는요, 역시 편지 보내는 거 우편 송달입니다. 세 번째는요, 전자송달이죠. 얘들이 불가능하면 어떻게 합니까? 예외적으로 게시합니다. 공, 공공장소에 게시를 해버려. 그게 공시야. 그죠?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봅시다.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지금 아이고 요거 요거 밑으로 가야 되는데 요걸 얘기하는 거야. 요거 요거를 얘기합니다. 제가 지금 불러드릴 테니까 맞나 틀리나 오엑스로 답하세요. 오엑스로. 자, 우편으로 과세표준 신고서 등을 그냥 들어보세요. 오엑스로. 둘 중에 하나 찍어야 돼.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야. 일단 바람을 잡고. <laughs> 자, 봅니다. 우편으로 과세표준 신고서 등을 제출한 경우 우편법에 따른 통신일부인이 찍히지 아니하였거나 분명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통상 걸리는 우송일수를 기준으로 발송한 날로 인정되는 날에 신고된 것으로 본다. 오엑스. 오, 지금 한 거잖아. 그지? 아, 여러분들 짱구로 알아서 그런 게 아니야. <laughs> 알아, 알아. 옵니다. 자, 요번에, 요번에 진짜야. 자, 합니다. 어, 등기, 자, 등기 우편에 의한 송달의 경우 당해 우편물이 보통의 경우 도달할 수 있었을 때에 도달한 것으로 추정한다. 옵니까? X입니까? 지금 뭐 얘기하는 거지? 요거 얘기하는 거잖아. 요거. 얘는 추정이 없습니다. 어, 왜요? 얘는 도달주의야. 도달주의의 예, 원칙에 예외가 적용되는 건 얘야, 얘. 왜요? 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해서. 얘는요, 무조건 얘한테 도달